안녕하세요. 김수현 세무사입니다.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함께 경영하는 경우에는 겸영사업자에 해당하는데, 의료업에는 성형외과, 치과, 피부과 같은 병과들에서 이러한 겸영사업의 형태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겸영사업자는 일반 사업자와 달리 세무처리에 독특한 측면, 측면이 있는데, 어, 앞으로는 병의원 겸영사업자의 세무처리의 독특한 측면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 것입니다. 오늘은 병의원 겸영사업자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법상 사업사, 사업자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과세자, 간이과세자, 면세사업자. 일반과세자는 부가가치세법상 과세사업을 영위하는 사업자로서 사업자 등록증 상에는 일반과세자라고 적혀 있습니다. 간이과세자는 부가가치세법상 과세사업을 영위하기는 하나 연간 매출이 사천팔백만 원 아래의 어, 영세한 사업자를 의미하게 됩니다. 보건업이나 한의원 등 전문직 사업자는 간이과세자 발급이 불가합니다. 다음으로 면세사업자가 있는데요. 면세사업자의 경우에는 부가가치세법상 면세사업을 영위하는 사업자를 얘기합니다. 면세사업자의 사업자 등록증 상에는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세사업자와 면세사업자의 종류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세사업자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당, 카페, 슈퍼 등이 있습니다. 면세사업자에는 국민의 기초생활에 가장 필요한 농산물, 수산물 등이 있고, 또한 국민의 후생에 중요한 병의원 사업 등이 면세사업에 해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겸영사업자는 어떠한 것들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함께 경영하는 경우에는 겸영사업자에 해당이 됩니다. 예를 들어 슈퍼에서 과자 도소매업을 하고 있고 농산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을 함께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겸영사업자에 해당이 되고, 병의원도 마찬가지로 피부미용 목적 시술 등 과세 대상 진료와 그 외 면세 대상 진료를 함께 하시는 경우에는 겸영사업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겸영사업자의 세무적인 특수성에 대해서 설명을 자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섬세한 병의원 겸영사업자 세무가이드 김수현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